영훈아, 강화쇼 시작하냐?
그래야지. 지금 강화 가야지.
영훈아, 기다려봐.
아니, 가뇨!
왜?
와, 존나 멋있다.
아니, 칸요 리액션 갈게. 방 들어와.
자벌레인데?
새로운 당신이.
와, 물지 뭐야?
주회장님, 칸 회장님, 고맙습니다. 슈퍼차지? 아, 가격만 보자.
어이, 뭐야! 회장님! 존재하셨군요! 오랫동안 숨어 계셨습니다.
아니, 이게
명훈이 그럼 블레이드 오면은 1파티가 지금 동숙형, 명훈, 물지 그리고 다주 누나 이렇게인가? 그러면은 돌리 형은 이제 나와 함께 하는 거네.
야, 삼식아 같은 애니추로서 되게 힘내봐야 될 것 같다 앞으로 또.
형 그리고 저거 얼마 안 가. 3, 4월? 한두 달밖에 안 남았어 이제. 라딘파 시대 온다 형. 라딘파 시대 와.
야 삼식아 너 지금 안 바쁘냐? 삼저웨일한테 가가지고 조언의 결의 한번 맺어야겠다.
와, 이게 NH 향후에 완성되네 오늘.
밸런스 좋은데? 1팟에서 딜하고 2팟에서 기믹하고.
아, 맞네.
너무 좋다.
삼식아 나랑 같이 드리블 해야겠는데?
선생님 그 급타 끼실 생각 없으세요 혹시?
급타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어?
아니 도태결이라니요. 무슨 소리예요?
도태결.
씨발 나 남아 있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대마가 그럴 취급 받을 직업은 아니고.
내 언젠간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 우리 노비 형님도 여기서 이러고 있을 뿐이 아닌데 말이오. 아, 이거 아니었어? 아이 됐네.
야 우리 진짜 앞으로 함께야 우리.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쫀득이 오면은 파티 약간 근데 다시 해봐야 되지 않나 이거?
사실상 대연을 위한 조합이긴 해.
물지가 저기 다른 캐릭터 오면은 참 맛있는 조합이 될 텐데.
대연
위해서 이런 보셔님 찬물 끼얹지 마세요. 찬물 끼얹지 마시라고요.
포션님 내부 사정에 지금 이래라 저래라 지금.
포션님 혹시 쫀득이나 삼식이 군대 가면 창술사로 합류 가능하십니까? 그러면 딱 빠지고 짱수로 오시면은.
아니 칸형 완벽한 도행결을 맺은 이 친구들 그거 유기하려고?
아니 국방부 호스팅 해야 되잖아.
벌써부터 파티원을 이렇게 유기시키려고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이럴 거면 아싸리 그냥 공대를 새로 파야지.
나는 공익이야. 나는 공익이라. 돌리 형 근데 돌리 형 잠깐만. 쫀득이가 언젠가 갈 거잖아 그치? 쫀득이가 갔는데 포션님이 이 파티에도 블레이드로 참석해주시면은
야 이거 맛있는데?
밸런스 좋은데 그러면은?
삼식아 너가 확실히 뇌생남이다. 너 확실히 좋다 야.
그러면 내가 쫀득이한테 내가 카톡 해볼게. 언제 가냐고.
야, 안 돼.
삼식아 너 정말 나빴다. 방금 파티원 안 버린다며.
농담이야 농담. 감정 표현 전에 마시는 그거 있지 않아?
차 마시기.
차 마시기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건배! 도태결의! 우리 이 파티를 위하여! 자, 한잔 하자고 우리끼리! 우리 열심히 해가지고 1파티 가족 사진들 다 뺏어 먹는 거야 그냥 우리가.
아니 삼식형 챙겨줬잖아 그래도. 나 아까 챙겨줬어.
너 근데 고기 워로드 밑으로 기어 들어갔잖아.
아니 형, 그래서 형이 10열 10홍 줬어?
명훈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너 지금 또 그동안 밥 누가 챙겨줬는데?
명훈아, 내가 팩트 하나 말해줄까? 만약에 3월 배표 당해가지고 블레이드 반갈죽 당하잖아? 너 바로 6이야 그 파티에서.
아니 근데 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해.
아 명훈아, 그러면은 이렇게 된 거 그 계약서 써라.
비정규직 애들 얘기 듣지 마. 너 정규직이야. 걱정하지 마. 에노자들 말 듣지 마. 너는 우리 파티고 비정규직이야. NH 노동자 얘기 듣지 마.
알겠습니다. 믿을게요 사장님. 사장님 최고예요.
아니 명훈이도 많이 죽었다. 언제부터 뭐 그냥 말 싸게 됐냐 그냥. 저거에 만족하는 애였어?
아니 미안한데 리퍼 취급 그따구로 해도 그래서 지금 이제 와서 이게 이빨린 소리 하지 마.
아니 근데 어차피 강선이 형이 언급했어.
아니.
3월에 시너지 개편하게 됐잖아. 시너지 바뀔 거야.
돌리야, 너 지금 자가당착이야. 너 지금 그 얘기하는 건 너 배마가 그런 얘기하면은.
아니 내가 그 파티에 못 간다면 다 같이 죽는 거야 그냥. 다 같이 죽자고 말하는 거야.
형 차라리 이럴래? 드리블 하지 마 그냥. 우리 파워패 그냥.
파워패 우리도 딜 넣어. 우리도 딜 써.
카운터 치지 말어 그냥. 니들이 해.
그럼 나가.
나는
나가. 그러면 안 돼.
니들 그거 하려고 있는 애들이 그거 안 하면 여기 왜 있는 거야? 딜 우리가 다 넣었는데.
아니 해고를 해버리네 갑자기.
동숙 형 내가 좀 흥분했어.
나도 좀 흥분했네. 왜 갑자기 공격해? 나도 좀 흥분했네. 미안하다. 고네로 음해하지 마세요. 무슨 바드보다 홀라가 더 좋아요 우리 파티에. 무슨 말씀이세요 계속. 아 다주 아니지?
어?
계속 음해를 사람들이 엄청 음해해. 홀라가 더 좋다고.
난 돌아가지 않아. 나는 아니 됐어. 나는 영원 이 파티에 있을게.
아니 포피셜 한번 말씀 좀.
아 저 약간 말을 아끼겠습니다.
아!
어허.
아 지금 이게 또 연이 있다고 이렇게. 어?
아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말이 될 수가 있어가지고.
아니 괜찮아 말해 말해 괜찮아 말해. 아이 오빠 괜찮아 말해 말해 말해.
그러면 엔도야 살짝 일어나 볼래?
응 뭐라고?
엔도야 지금 회장님께서 일어나라고 말씀하고 있잖아.
근데 어차피 한 번
아 명훈아 회장님 된 거야 동숙 형?
다주야 키리.
파티를 위해서라면 뭐 홀나가 1왕이라.
그래? 한번 저기 한번 그러면 다주가 한번 앉아볼래? 엔도 살짝 일어나.
아 지금 엔도 앉은 자리에 지금
그림만 보게. 그림만 보게.
사진만 찍는 거지 오빠?
아 곱다. 확실히 이게 한복 트리오가.
이렇게 하면 될라나? 지금?
응, 아 잠깐만.
나 왜 이들과 시너지를 맞추는 게 익숙하지?
우리 그러면은 그 명울이 합류하면은 한번 이 조합을 한번 가봐?
어떻게 뭐 우리 조합이 뭐야 그럼 형 1파티 조합을 알려줘. 나는 그 잘 못 들어가지고. 난 조합이 뭐
블레이드, 대원, 홀라 이렇게.
나는 좋다고 생각해.
아니 시너지 근데 삭제 이런 건 없겠지?
그건 모르는 거야 명훈아. 그건 모르는 거야.
형 근데 왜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래?
아니 명훈아, 막말로 블레이드 시너지가 인파랑 교체될 수도 있어.
삼식아 꿈은 깨자.
나 이제 방어하려고 하는데 좀 초치지 좀 마. 짜증나.
와, 야 명훈이 1파티가
너 블레이드 가니까 지금 너무 냉철해졌어. 지금 너 물지투야.
명훈이한테 저런 말이 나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아니 둘째치고 저주를 걸잖아 이 사람이. 무슨
이 사람이!
아니 아까까지 사브렐 6관 할 때 나한테 맡겨 이러면서 형 딜해 뭐 이리 또 내가.
형 생일이었잖아 형. 나 생일 또 그런 거 챙겨주지.
오늘 삼식이 음력 생일이에요.
음력 생일이야? 언제 생일 돼?
아직 안 썼어. 아직 안 썼어.
아, 다음에. 오케이.
다음에 생일 말해.
오케이. 아이고 아니 뭐야? 아니 야 잠깐만, 나 이거 나 너무 많아 이거. 아니 뭐 몇 개 주는 거야 저.
이렇게 할 줄 알았으면은 진작에 좀 했었으면은.
네 삼식아 지금 딱 지원 받는 거 보고 솔직히 약간 아 인파테 너무 반갑다 약간 이 생각하지. 약간 아 나도.
아 아니야 형 무슨 소리야. 아니야 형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솔직히 명훈이 부럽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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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않아요. 그러지 않아요. 와 명파대 300개
얼마야? 와
2,000개? 오? 8만 골 아니야?
아니 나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삼식아 표정 좀 펴. 삼식아.
어? 아니 나 원래 표정이 기본 표정이라고요.
삼식이 어거지 웃음 아니지?
오해야. 나는 지금 아무렇지 않아요 지금.
이 9.30님 파괴적 결정 9999개 고맙습니다.
아이 미친 새끼.
야! 명훈아 너 정말 너무해.
야 명훈아 너 뭐하는 거야 지금?
아니야 닉네임이 아니 잠깐만 닉네임이 아니 오해하지 마세요.
너 진짜 맥이니?
삼식아.
어?
삼식아. 괜찮아?
아니 그럼 뭐 서운할 게 있나? 어? 아니 뭐야! 아니 뭐냐고! 뭐예요? 갑자기!
아니 표정이 전염병인가? 갑자기 다주 표정이 이제.
다주 누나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아니 나 행복해.
뭐야 다주 100만원!
아니 우리 사건 치는 거 봐 존나 웃기네 씨발.
<laughs> 뭐 노돌리 100?
뭐?
들어왔어?
어? 아니
속보 주다영 100.
어?
나
아니 다주야 너 내 방에 가습기 틀어놨냐? 옆에 가습기가 아니 가습기 틀어놨어? 아니 뭔데 저거?
삼식이 표정값 비싸네 진짜.
와! 야 형님!
우리 산악회 영원하자.
아.
헤어지지 말자.
내가 이 방 저 방 돌아다니면서 캠을 보고 있거든? 다들 웃음꽃이 활짝 폈네. <laughs> 웃음꽃이 활짝 폈어.
나 저 초대해줄게 나왔어?
어? 삼식이 같다고?
대머리.
오케이 초대해줘.
대머리 초대, 대머리 초대.
나 진짜 너무네.
아, 죄송해요.
피카소지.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